안녕하세요. THE넘치는교회 믿음의 가족 여러분, 일월 이십칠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묵상하는 이 자리, 말씀 가운데 함께 하시는 우리 하나님을 만나 뵙는 이 귀한 새벽 성찬에 나오신, 새벽 성찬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창세기 십구 장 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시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께서 개인적으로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읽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예, 다 읽으신 줄로 믿고요. 함께 말씀을 좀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십구 장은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장으로 유명한 장입니다. 두 성이 어, 죄악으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멸망당하는 끔찍한 장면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 말씀이지만 우리가 어제 하루를 건너왔으니까 내용은 십구 장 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으로 오늘 본문의 내용을 좀 먼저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성경 순에 기록되어 있는, 어, 성경 이해를 중심으로 함께 말씀을 전체적으로 이야기를 좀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에서 삼 절, 저녁 무렵 두 천사가 소돔에 도착했을 때 롯은 성문에 앉아 있다가 달려나와 그들을 맞아 집으로 모셨습니다. 사 절에서 육 절, 아브라함이 그러했듯 롯이 나그네를 환대한 반면 소돔 사람들은 나그네를 습격하려 합니다. 밤이 되자 소돔의 남자들이 몰려와 롯의 집을 에워싸고 손님들을 내놓으라며 위협했는데, 이는 집단적 폭력과 성적 유린을 서슴지 않는 소돔의 총체적 부패를 드러낸 것이었습니다.
칠 절에서 십일 절 롯은 문을 닫고 나가 폭도들을 막아섰으나 손님을 지키려고 딸들을 주겠다는 잘못된 선택을 합니다. 악을 막고 무고한 생명을 지키려고 한 일이 정작 자신의 가족에게는 깊은 상처와 폭력이 되었습니다. 롯은 악한 문화 속에서 완전히 벗어나지 못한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긍휼과 개입이 아니었다면 롯과 그의 가족은 그날 밤 살아남지 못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으로 넘어와서 십이 절로 십육 절 두 천사는 롯에게 소돔의 멸망을 알리며 가족들을 데리고 속히 떠나라고 명령합니다. 롯이 천사의 말을 전했을 때 롯의 사위들은 농담으로 여기며 무시했습니다. 롯 역시 동틀 무렵까지 머뭇거리며 성을 떠나지 못했습니다. 마음이 여전히 집과 소유에 붙들려 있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천사들은 롯과 그의 아내와 두 딸의 손을 붙잡아 강제로 성 밖으로 끌어냈습니다. 이 장면은 구원은 우리의 결단으로 얻는 것이 아니라 강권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드러냅니다. 십칠 절에서 이십삼 절 성 밖에서도 롯은 하나님이 지시하신 산으로 가지 않고 소돔과 가까운 작은 성읍 소알로 피하게 해달라고 구했습니다. 아브라함과 달리 롯은 끝까지 성읍에 집착한 사람이었습니다. 롯은 여전히 하나님의 직접적인 보호보다 당장 자신을 지켜줄 것 같은 인간의 성벽을 더 의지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롯의 청을 들어주셨고 그가 소알에 들어가기까지 기다리셨습니다. 이와 같은 내용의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가 큐티할 때 꼭 던져야 될 두 가지 질문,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와 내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를 살펴보면서 함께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의 은혜를 나누어 보겠습니다. 먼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십이 절에서 십사 절 구원의 길을 미리 알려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두 천사는 롯에게 속히 성을 떠나라고 경고합니다. 그러나 롯의 사위들은 그 말을 농담으로 여깁니다. 멸망이 문턱에 다다랐는데도 현실의 안락함에 눌려 말씀을 가벼이 여긴 것입니다. 하나님은 늘 재앙보다 구원의 길을 먼저 준비하십니다. 하나님의 경고는 멸망의 선고가 아니라 구원의 초대장입니다. 그 부르심이 명확한데도 여전히 유보하고 있는 결정이 있지 않습니까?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 우리의 두려움에 은혜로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롯은 산으로 피하라는 천사의 명령에 두려워 떱니다. 여전히 계산하며 주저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의 연약함을 이해하시고 작은 성 소알로 피할 길을 허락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부족함보다 더 넓은 사랑으로 길을 내십니다. 하나님은 연약한 믿음이라도 붙들어 주시는 자비의 아버지이십니다. 이십이 절. 우리 믿음의 분량을 아시기에 스스로 멈추십니다. 하나님의 천사는 롯이 소알로 들어가기까지 아무 일도 행할 수 없다고 합니다. 전능하신 분이 스스로 자기 뜻을 무능하게 만드신 것입니다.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사랑으로 심판의 능력을 억제하신 것입니다. 열두 군단도 더 되는 천사를 불러 악인을 멸하실 수 있음에도 십자가에 못 박히신 무력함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큰 두 번째로 오늘 본문을 통해 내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십오 절로 십칠 절. 동틀 무렵 천사가 롯을 재촉하지만 롯은 머뭇거립니다. 소돔의 풍요에 묶인 마음이 롯의 발목을 잡았기 때문입니다. 하는 수 없이 천사가 그의 손을 붙잡아 성 밖으로 이끌어야 했습니다. 그는 악에 대한 미련 때문에 구원의 길로 나서지 못했습니다. 구원을 얻으려면 심판받을 악을 떠나야 합니다. 하나님의 손에 의해 구원을 받았으면서도 아직 미련을 두고 있는 악은 없습니까? 지금 소유와 관계에 집착하며 침몰하는 배 위에서 꾸물거리지는 않습니까? 주님이 강권하여 이끄실 때 그 손을 굳게 붙드십시오. 십칠 절에서 이십이 절. 주님은 멀리 산으로 피하라고 했지만 롯은 가까운 작은 성 소알로 가게 해달라 요청합니다. 소알은 롯이 끝까지 놓지 못한 욕망의 보루였습니다. 우리도 이 정도는 괜찮아 라며 삶 가운데 죄를 남겨두지 않습니까? 그 작은 것이 삶 전체를 무너뜨립니다. 이십삼 절. 롯이 소알에 들어가자 해가 떠오릅니다. 천사가 저녁에 도착해 아침에 해가 뜰 때까지 모든 일이 단 하룻밤 사이에 일어났습니다. 구원은 언제나 긴박합니다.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머뭇거림은 사치입니다. 구원의 초대 앞에서 주춤거릴 시간이 없습니다.
이와 같은 오늘 본문의 말씀을 여러분 묵상하시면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한 순종으로 나아갈 것을 다짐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대한 순종의 걸음을 걸어 나아갈 수 있기 바랍니다. 롯처럼 자꾸 머뭇거리고 자꾸 뒤돌아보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하심에 대하여 온전한 순종으로 나가 우리가 마땅히 걸어야 할 순종의 걸음을 걸어 나가서 하나님께서 부으시는 은혜를 충만히 누리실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믿음의 가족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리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오늘 우리가 나누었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를 다시 한번 기억하시면서 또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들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오늘 나누지 않은 부분 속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또 개인적으로 주시는 교훈들, 또 하나님의 모습들을 묵상하시면서 더 깊이 하나님의 임재 안으로 들어가실 수 있는, 또 그 말씀 가운데 순종함으로 오늘 하루를 잘 살아낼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교회를 위해서, 믿음의 가족들을 위하여서, 부족한 저를 위해서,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기도 제목들을 위해서 기도하시다가 또 일상의 삶을 시작하실 수 있는 이 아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